예, 반갑습니다. 수학영역 심우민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로그 함수의 그래프 그리는 내용 기초 영상 되겠습니다. 자, 로그 함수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는가? 우리 지수함수 그래프 그려본 적 있습니다. 자, 개념원리 책은 몇 쪽 보면 되냐면 개념원리 책은 구십이 쪽을 보면 되고요. 자, 구십이 쪽 앞에다가 잠깐 써두면 좋은데, 우리가 지수함수 이제 y는 삼의 x제곱 같은 거 한번 그려봤었습니다. 어떻게 그렸었냐? 자, 점근선을 먼저 파악을 하고요. 여기 숫자가 영이니까 y는 영인 이 x축 자체가 점근선이 되고, 그 다음에 영 콤마 일을 찍은 다음에 에, 밑이 일보다 큰 경우는 그림 자체가 어떻게 왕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그림이 된다 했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로그 함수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는가? 왜 단원 이름이 지수함수, 로그함수를 따로 배우지 않고 왜 대단원의 제목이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인가? 둘은 사실 연결관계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그려볼 그래프가 로그 삼의 x라는 걸 그릴 겁니다. 로그 삼의 x. 그래서 위에 있는 함수를 이제 에프엑스라고 써보고, 아, 밑에 있는 함수를 이제 지엑스라고 써보면요. 자, 여기서 이제 에프엑스랑 지엑스의 관계를 잘 보면 에, 사실은 무슨 관계냐 하면 f에다가 이제 g를 합성을 하든, 어, 갑자기 합성을 왜 하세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g에다가 f를 합성하든, 자, f에다가 g를 한번 합성해 볼게요. 그럼 f의 요 x 자리에 집어넣는 거죠. 뭐를? 로그 삼 엑스를. 한편 g 합성 에프엑스는 g의 이 x 자리에 집어넣는 겁니다. 뭐를? 삼 엑스 제곱을. 그래서 진수 자리에 요렇게 삼 엑스 제곱을 집어넣는 거죠. 그러면 밑에 있는 식은 로그 성질에 따라서 이 주황색 표시한 x가 이렇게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위에 있는 식 같은 경우도 로그의 정의 그 자체에 따라서 이렇게 나오죠. 아, 그러니까 f랑 g를 합성하든, 아, g랑 f랑 합성을 하든 사실은 어떤 모양이 나오냐 하면 요렇게 나오게 되죠. 항등함수로. 아, 그러니까 f랑 g는 사실 무슨 관계다? 역함수 관계다. 자, 다시 한번 지수함수랑 로그함수, 지수함수와 로그함수는 사실 둘이 무슨 관계인 거야? 역함수 관계인 겁니다, 사실. 어, 갑자기 이렇게 분홍색 식으로 F 합성 G를 갑자기 이렇게 얘기를 해서 조금 뭔가 널, 논리적인 연결관계가 잘 안 생겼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사실 생각해보면 어, y는 삼의 x제곱을 이렇게 지수함수가 있으면 이거를 이제 y는 x에 대한 대칭 이동을 해볼 수 있죠.
그러면 x랑 y랑 이제 자리가 바뀌게 되니까 x는 삼의 y제곱이라고 쓰게 되지. 그럼 여기서 이제 y에 대해서 표현해본다 하면 이 연두색 식에서 너 y란 무엇이니? 너는 삼이라는 밑에 달면 x가 나오는 지수 아니냐. 그래서 요렇게 로그 함수가 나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사실 지수 함수와 로그 함수는 무슨 관계다? 역함수 관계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게 되냐? 그래프는 당연히 이 지수 함수 그래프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그래프를 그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 콤마 일이 일 콤마 영으로 자연스럽게 가게 되고요. 그림 자체는 이 분홍색 직선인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된 직, 그림이 그려지게 되는 겁니다. 음, 요런 모양으로 그려지는 거예요. 자, 이해되나요? 그러면 로그 함수 그래프를 이제 그리는 연습을 좀 해볼 건데요. 우선 구십이 쪽의 내용을 잠깐 보고 정리하겠습니다. 자, 개념 원리책 구십이 쪽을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십이 쪽 같은 경우에 이 지수 함수의 역함수, 로그 함수 소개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지수 함수와 로그 함수는 서로 무슨 관계다? 역함수 관계다. 야, 지금 이거 영상 오 분도 안 되는데, 야, 지금 역함수 얘기 한 다섯 번 하지 않았니? 와, 진짜 정말 중요하거든요. <laughs> 그러면 로그 함수 그래프를 그리는 그림을 좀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수함수처럼 로그 함수도 밑을 관찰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빨간색 동그라미 친 거 이제 밑이 일보다 크냐 아니면 아, 로그 삼분의 일의 x처럼 요렇게 연두색 동그라미 친 거 아, 밑이 영과 일 사이냐. 자, 밑에 따라 그래프 개형이 달라지는데요. 먼저 위에 있는 빨간색은 누구와 역함수 관계냐 하면 삼의 x제곱과 서로 역함수 관계죠. 자, 그러면은 우리는 삼의 x제곱 그림 그릴 수 있고요. 그러면 이 그린 걸 바탕으로 이제 y는 x에 대한 대칭 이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y는 x를 그려놨는데 이 분홍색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이 지수 함수는 항상 영 콤마 일을 지나는데 로그 함수는 항상 몇 컴마 몇을 지난다? 항상 일 콤마 영을 지난다. 그러면 이게 수식적인 측면에서도 생각해보면 왜 일 콤마 영을 지날 수밖에 없냐면 로그 삼의 일이 얼마지? 진수가 일이면 영이잖아. 진수가 일이면 그 결과값이 영이다 보니까 항상 일 콤마 영을 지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림 자체는 요런 빨간색 모양이 된다는 걸 기억을 우선 해두세요. 밑이 어떻게 될 때? 일보다 클 때. 자, 그 다음에 이 점근선도 굉장히 중요한데 지수함수 같은 경우는 이 y는 영이 점근선이었죠? 지수함수의 점근선. 그런데 이제 로그 함수의 점근선은 y축이 이 y는 영이 아니라 x는 영. 다시 말해서 이 y축이 로그 함수의 점근선이 되는 겁니다. Y는 x 대칭을 했다 보니까 당연하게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아, x는 영, y축이 로그 함수의 점근선. 자, 모양 잘 기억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밑에다가 로그 삼분의 일의 x제곱도 한번 그려볼 건데, 이 함수는 어떤 함수의 역함수냐 하면 바로바로 y는 삼분의 일의 x제곱, 요것의 역함수죠. 역함수 관계입니다, 서로. 그러면 로그 삼분의 일 x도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 일단 삼분의 일 x제곱부터 그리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림 자체는 이렇게 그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그림이 나와야지. 요런 식으로 내려가죠. 그래서 영 콤마 일을 지나면서, 그럼 마찬가지로 이 분홍색 선에 대해서 이제 대칭 이동을 하다 보니까 이게 당장은 좀 대칭 이동 모양이 와닿지 않을 수 있는데, 아, 요 주황색만큼을 이제 y는 x에 대해서 분홍색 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 어, 요런 모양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파란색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자, 그래서 그림 그려보면 이 파란색 부분은 요렇게 대칭 이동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 연두색 모양이 로그 삼분의 일 x의 그래프 개형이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밑이 일보다 큰 게 아니고 밑이 영과 일 사이일 땐 요런 연두색 그래프 개형이 된다는 거 잊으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앞서 살펴본 로그 삼의 x와 마찬가지로 항상 일 콤마 영을 지납니다. 일 콤마 영 이렇게. 자, 그림 자체 이해되죠? 역시 위에처럼 뭐가 점근선이 되냐면 x는 영, y축이 바로 로그 함수의 점근선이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되나요? 지금 개념원리책 구십이 쪽에 있는 내용을 잠깐 이제 본 거고, 그럼 여러분 그리는 걸 다시 한번 연습을 해볼 테니까 자, 빈 공간에다가 잠깐 그려보면 좋거든요. 그래서 몇 개만 그려볼 테니까 y는 네, 로그 이엑스랑 y는 로그 오분의 일 엑스 요렇게 두 가지만 한번 그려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려봤나요? 자, 로그 이엑스 한번 그려보면 일단 일 콤마 영을 꼭 찍고요. 그 다음에 밑을 항상 관찰을 해보는 겁니다. 자, 밑이 일보다 크죠? 그러면 왕 이렇게 올라가는 모양으로 그냥 그리면 됩니다. 아, 너무 정교하게 지금 당장 그린 줄 몰라도 되니까 일단은 지금 채-, 처음 배우는 분들 많으니까 일단은 모양에 익숙해지는 거 중요합니다. 일단은. 자, 반면에 이제 로그 오분의 일 엑스도 한번 그려보면 예, 밑이 영과 일 사이죠. 자, 밑이 영과 일 사이니까 일 콤마 영을 똑같이 찍기는 찍되 이번에는 요렇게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모양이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되나요? 이 x축이 점근선에서 요러면 아, 이런 게 아니고 쭉 요렇게 계속 마이너스로 갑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참고 차원에서 하나 얘기를 할 건데 이거는 이제 중요한 관점이기도 하지만 이 연두색 로그 오분의 일 엑스를 어떻게 바라볼 수도 있냐면 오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고 요 오분의 일을 바라볼 수도 있잖아. 그러면 이걸 로그 성질에 따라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일한테 이제 말하는 거지. 야! 나가! 네! 예, 그래서 이렇게 내쫓아서 마이너스 로그 오엑스. 아, 한 번만 다시 써보면 마이너스 y는 로그 오엑스라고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밑에 빨간색으로 쓴 y는 로그 오엑스랑 한번 비교해보면 아, y 자리에 마이너스 y가 들어갔네? 아, x축 대칭 이동 관계네, 사실은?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요? x축 대칭 이동 관계라는 거? 그러니까 로그 오엑스를 빨간색으로 요렇게 그려봤을 때 일 콤마 영을 지나면서 y축이 점근선인 거, 밑에 빨간색으로 그린 게 로그 오엑스라면 이 그림을 정확히 x축에 대해서, 이 분홍색 x축에 대해서 뒤집어 엎어버린 이 대칭 이동 관계가 바로바로 로그 오분의 일 엑스인 겁니다. 자, 이해되나요? 그래서 일단 그래프 개형을 잘 익혀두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개념원리책 뒤에서 그래프를 몇 개 그려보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자, 개념원리책 뒤에 구십사 쪽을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구십사 쪽에 이제 이백십칠 번 우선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건데, 자, 이백십칠 번 보면 괄호 이 번부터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로그함수 그래프를 그리려면 항상 우선 밑 관찰이 중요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점근선 관찰을 해야 되는데 우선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 됐다는 게 보여요. 자, 그래서 그림을 좀 그려보면 로그 함수가 처음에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이렇게 연두색으로 그린 게 우선 평행이동하기 전에 로그 이분의 일 x야. 그러면 여기 일 콤마 영을 지나는 거 맞지? 그러면 이 그림을 어떻게 y축 방향으로 얼만큼? 이만큼 끌어올리는 거야. 자, 위로 올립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원래는 일 콤마 영을 지나는 거였는데 더 이상 이 분홍색 그림은 일 콤마 영을 지나는 게 아니라 몇 콤마 몇? 일 콤마 이를 지나는 그림으로 바뀌게 되죠. 그래서 이 분홍색 그래프 개형이 정답이 돼요. 그래서 그림 자체는 요렇게 쭉 그냥 내려가게 그리면 되고, 어, 여전히 이 점근선은 x는 영이 점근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백십칠 번을 지금 두 번째 문제를 하면서 어떤 사실을 얻어낼 수 있냐면, 아, y축 방향 평행이동을 한다고 해서 이 로그 함수의 점근선이 변하지는 않는다. 로그 함수 점근선에 변화가 생기지 않아요. 그래서 점근선 방정식은 x는 영이고, 뭐 정의역이랑 치역을 써보자면 어, 정의역 같은 경우에 오른쪽에 쓰겠습니다. 정의역은 x가 영보다 큰 곳만 보지. 이거 로그 함수의 정의역 중요한 게 왜 중요하냐면 요게 뭐랑 연결되냐? 진수. 그 진수가 영보다 커야 한다는 것과 연결됩니다. 그 다음에 치역은 딱히 제한되는 거 없죠. 그러니까 y값 저 위에 엄청 큰 양수값도 가질 수 있고 저 아래 마이너스도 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예, 함수값 범위는 따로 제한되지 않고 모든 실수 다 가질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이백십칠 번의 첫 번째도 한번 그려볼 건데, 자, 밑이 우선 일보다 크지? 그러면 우리는 로그 삼의 x라는 그래프는 그릴 수 있어요. 아까도 그려봤지만 일 콤마 영을 지나고 y축이 점근선인 거. 근데 이 그림을 이제 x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시키니까 더 이상 일 콤마 영을 지나는 게 아니라 이 콤마 영을 지나면서 원래는 x는 영이 점근선이었던 게 이제 어떻게? x는 일이 점근선이죠. 그러니까 사실 이 점근선 빨리 찾는 거는 뭘 보면 되냐? 이 로그 안에, 여기 안에 해답이 있어요. 여기 안에. 그 여기 안에 점근선이 있을 수밖에 없어.
그러면은 이제 점근선의 방정식 자체는 x는 일이고, 이제 정의역 한번 써보면 정의역은 진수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의역은 x가 일보다 크되 등호 들어가면 안 돼. 근데 치역 같은 경우는 역시 딱히 함수값에 제한이 있는 거 아니라서 예, 모든 실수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 직접 그림을 한번 그려볼 건데, 우선 이백십팔 번을 해보겠습니다. 이백십팔 번. 그러면 우선 그 문제 일, 이 번 하기 전에 로그 이엑스부터 좀 다시 그려보세요. 자, 그려볼까? 자, 그려봤나요? 그래서 예, 로그 이엑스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자, 우선 일 콤마 영을 지나야 하고 어, 밑이 일보다 크다는 거 보이죠? 자, 그러면은 일 콤마 영 찍고 요렇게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모양을 그립니다. 그러면 이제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사만큼 평행이동된 식을 구해보라 하니까 예, 당연히 어떻게 쓰게 되냐 하면 x자리에 x 플러스 일이 들어가고 이렇게 사만큼 더하면 되겠어요. 요 괄호 연두색 꼭 써야 돼. 이거 절대로 대충 쓰는 거 아닙니다. 뭐 x자리에 x 플러스 일 집어넣었다 해서 이렇게 쓰고 뒤에 플러스 사 쓰면 아주 근본이 없어. 식을 쓴 게. 이렇게 근본 없이 쓰면 안 되고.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연두색 네모도 그림을 한번 그려볼 건데, 로그 함수 그래프를 그릴 때 꼭 관찰해야 되는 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밑을 제일 먼저 관찰을 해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점근선을 좀 빨랑 찾아야 됩니다. 점근선 방정식. 그래서 점근선 방정식이 어디서 관찰되냐 하면 여기 파란색에서 관찰된다 이 말이야. 자, 그래서 왼쪽 그림에다 이렇게 덮어 씌우면 여러분 헷갈릴 수 있으니까 새롭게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 일단 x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점근선을 빨리 표시해 놓고요. 그 다음에 절편 정도는 좀 찾으면 좋겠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회색처럼 그려질지 분홍색처럼 그려질지 주황색처럼 그려질지는 y절편에 달린 거니까 x자리에 영 넣어서 잠깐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로그 이의 일 더하기 사니까 진수가 일이면 빵이지. 자, 그래서 y절편은 영 콤마 사, y절편 사, 영 콤마 사를 지나야 됩니다. 그래서 그림 자체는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모양 그리면 되겠어요. 자, 나쁘지 않죠? 그 다음에 괄호 이 번 해보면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거, 이 빨간색 네모친 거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바로 마이너스 로그 이엑스 나오게 되는 거지. 그래서 요거 파란색 그림 같은 경우는 바로 왼쪽에 덮어 씌워서 그려보면 빨간색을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거.
자, 나쁘지 않죠? 그래서 이 파란색을 뭐라고 쓸 수도 있다? 로그 이분의 일 x 요렇게 쓸 수도 있다. 왜냐하면 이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이해되죠? 자, 그러면 개념 원리책 이제 뒤에 가서 그래프 그리는 걸 몇 가지만 더 연습해 보겠습니다. 예, 개념 원리책 몇 쪽 보냐 하면 구십육 쪽을 보면 좋겠습니다. 자, 개념 원리책 구십육 쪽에 이제 그래프 그리는 연습 이백이십이 번 정도만 해볼 건데, 책 구십육 쪽입니다. 자, 그래서 구십육 쪽에 이백이십이 번 중에서 일단 괄호 이 번에 대한 설명은 하고, 여러분들은 좀 이따가 괄호 일, 삼 번을 직접 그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괄호 이 번 한번 그려볼 건데, 이게 로그 함수가 처음에 그리기 조금 짜증날 수 있어요. 밑 영과 일 사이에 있다는 거 먼저 관찰되고요. 그럼 나는 뭘 그릴 수 있냐? 일단 로그 이분의 일의 x 정도는 그릴 수 있어. 요 연두색으로 그린 거 일 콤마 영 지나고 이 연두색이 로그 이분의 일 x예요. 근데 가만 잘 보면 지금 이 그림에서 x자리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갔다는 게 관찰이 돼요. 요렇게. 그래서 x자리에 마이너스가 들어간 게 아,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했다. 그래서 이 연두색 그림을 파란색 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되니까 예, 요런 방향으로 그려지죠. 마이너스 일 콤마 영. 그리고 나서 이제 y축 방향으로, 그럼 이제 이 분홍색 그림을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하니까 말 그대로 아래로 두 칸 끌어올리면 됩니다. 끌어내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모양이 될 거냐면 요런 검은색 모양이 되겠죠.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자, 그래서 결국 에, 괄호 이 번의 그래프 모양은 자, 깨끗하게 다시 그려보면 이렇게 되겠어요. 자, 이해되죠? 그래서 y축이 점근선입니다. y축이 점근선. 아, 그래서 이제 정의역, 치역도 한번 써보면 정의역은 이제 x가 영보다 작아야 되고 치역은 모든 실수 되겠어요. 조금 오른쪽에 쓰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거 정의역 찾는 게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정의역은 진수 조건에서 나오는 겁니다. 진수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마이너스 x가 영보다 커야 한다라는 것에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제 일시정지를 잠깐 누르고 부탁할 테니까 괄호 일 번이랑 괄호 삼 번 한번 그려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일 번이랑 삼 번 한번 그래프 그려보면 우선은 밑이 영과 일 사이에 있어요. 그 다음에 점근선 빨리 파악해야 되니까 x는 마이너스 이가 이 로그 함수의 점근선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점근선부터 좀 빨리 세팅을 하고 x는 마이너스 이를 이렇게 긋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프 그려보면 밑이 영과 일 사이니까 이렇게 내려가게 그리긴 하는데, 근데 이것도 잘 그려야 되는 게 이게 절편이 음수인지 영인지 또는 양수인지를 알아야 되니까 x자리에 영을 넣어서 y절편을 잠깐 알아보면, 자, x자리에 영 넣어볼게요. 그러면 로그 이분의 일에 이하고 더하기 일이니까 이분의 일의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라는 지수를 앞으로 빼고, 그러면 y값이 얼마가 된다는 거 아니야 하면 영이 된다는 거 알아요. 그러니까 영 집어넣으면 영 나와가지고 지금 영, 영을 지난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이 별표 친 점을 지나. 그러니까 사실은 요렇게 원점을 지나는 로그 함수의 그래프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의역이랑 치역도 한번 써보면 진수가 영보다 커야 하는 거니까, 그래서 정의역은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커야 한다라고 쓰되, 치역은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냥 모든 실수 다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괄호 삼 번도 한번 해보면, 괄호 삼 번 같은 경우는 사실은 요 이분의 일을 충분히 어떻게 해도 괜찮냐 하면 마이너스를 앞으로 빼서 그냥 로그 이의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봐도 얼마든지 괜찮아요. 아, 그러면 <clears throat> 이제 밑이 일보다 크고 점근선 관찰하면, 어휴, 글씨 왜 이래. 아, 미안합니다. 자, 밑이 일보다 커야 크고, 예, 점근선이 이제 방정식 x는 삼. 그래서 x는 삼을 일단 긋고 그림 자체는 요렇게 사, 영을 지나죠. 자, 그래서 어, 그림 자체는 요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정의역이랑 이제 치역 써보면 x가 삼보다 크되 치역은 모든 실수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로그 함수 이제 기초 영상, 어, 그래프 그리기의 기초 영상을 마무리하고, 어, 그래서 영상에서 다룬 거를 꼭 여러분 다시 한번 그려보길 바랍니다.